커다란 차를 만들려면 많은 부품이 필요해. 우리가 레오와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 우리는 환상의 팀이야. 레오야, 보이니? 바퀴, 범퍼, 엔진과 차대, 전조등과 핸들까지 다 가져와. 레오야, 레오야!
트럭, 레오. 로봇들과 작은 차들이 자동차 폐차장에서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지. 스쿱은 여기 숨는데. 숨어, 보라색 로봇. 아무도 모를 거야. 리프티가 탱크 뒤로 갔어. 빨간 로봇만 아직이네. 어디 가는 거야? 로봇이 큰 부품 더미 위로 올라갈 건가 봐. 조심해. 내려와. 너무 위험해. 더미가 불안정한데? 이런, 전부 쓰러졌어. 로봇은 괜찮지만 자동차 부품에 묻혔어.
응?
스쿱은 덤프트럭을 옮길 만큼 강하지 않아.
어...
뭘 할 수 있을까?
어?
크레인이 도착했어. 크레인은 스쿱보다 더 크고 크레인 팔 끝에는 자석이 달려있어. 문제를 해결해 줄 거야. 운전석을 올려, 크레인. 안 되네. 위에 부품이 너무 많아. 누가 왔는지 봐. 안녕, 레오. 뭘 가져왔어? 크고 강력한 타워 크레인을 위한 부품이야. 베이스, 타워의 세 부분. 하나, 둘, 셋. 운전실, 팔, 균형축, 후크와 윈치. 엄청 큰 크레인이다. 만세! 이 더미를 치우고 로봇을 구해주자. 파란색 로봇이 크레인을 조종하고 싶대. 하지만 올라가지 못하네. 레오, 로봇을 올릴 플랫폼이 필요해. 폐차장엔 다양한 부품이 있어. 여기서 플랫폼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디 있을까? 어? 하나 있다. 더미에서 떨어졌어.
어?
완벽한 플랫폼이네. 빨리 가져와줘. 플랫폼을 타워 크레인에 연결할게. 로봇, 이제 들어가도 돼. 크레인을 돌리고 팔을 펴서 오래된 부품을 들어 올려. 크레인이 녹슨 운전석을 들어 올렸어. 짠! 빨간 로봇 거의 됐어. 고리를 꽉 잡아. 로봇이 높이 올라갔어. 꽉 잡아. 다시는 고철 위로 올라가지 마. 모두 집에 갈 시간이야. 어, 누구야? 폐차장에 사는 작은 트럭인가? 음, 레오가 플랫폼을 찾는 걸 도와줬나 봐.